안녕하세요, 최재천 교수님.
네, 조동성 총장님 오랜만에 반갑습니다.
예, 예, 네, 예.
<laughs>
사실 우리 굉장히 친하게 지내는데 요새 못 뵈다가 이 한국대학신문에 이런 자리를 만들어줘서 이렇게 만나게 돼서 먼저 한국대학신문에 고맙다는 말씀부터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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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예.
<laughs>
저 최재천 교수님은 정말 그 동물, 어, 동물 행동학자 그리고 생태학자로서 정말 한국이 아니라 이 세계를 주름 잡고 다니시는 분인데, 지난 일 년도 되돌아보고 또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 하는 그런 지혜를 우리 최 교수님으로부터 좀 배우고자 합니다.
아이고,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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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어떻게 지난 일 년은 어떻게 지내셨어요?
뜻밖의 굉장히 바빴습니다.
예.
저희 가족이 굉장히 싫어했어요.
어,
그 남들은 바이러스 돌아다닌다고 집에 다 집콕하고 있는데 왜 이렇게 싸돌아다니냐.
음, 음, 예. <laughs> 예.
바이러스 다 묻혀서 집에 온다고.
어,
굉장히 갑자기 오히려 저를 부르는 데가 많아져 가지고요.
음, 음,
뭐 제가 우스갯소리로 왜 우리가 지난 일 년 동안 대한민국 거의 모든 의과대학의 감염내과 교수님들을 다 만나본 것 같잖아요. 그분들이 티비에 총출동하셔가지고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서 얘기하고 하는데, 그분들은 이제 어쩔 수 없이 바이러스를 직시하고 저 바이러스를 어떻게 퇴치할 거냐, 뭐 박멸할 거냐 이런 얘기를 이제 하실 수밖에 없는데, 저는 진화를 연구한 사람이다 보니까 항상 그 인간과 바이러스의 관점에서 이렇게 이쪽에서도 보고 이쪽에서도 보고 도대체 바이러스는 왜 이런 짓을 할 수밖에 없나 뭐 이런 걸 이제 보는 사람이잖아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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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 보니까 제가 아마 초창기부터 조금 삐딱하게 다른 관점을 자꾸 얘기를 했나 봐요.
아, 음,
그래서 어떤 의미에선 다양성 차원에서인지 하여간 뭐 부르는 데가 너무 많아가지고요.
아, 예,
그냥 저는 제 연구실에 앉아서 줌으로 하면 되는 줄 알고 그렇게 합시다.
음,
그런데 기어코 이런 데 와서 그 촬영팀이 있고 저는 거기서 해야 되고 다른 분들은 방에 앉아서 티비로 보고 <laughs> 저 모니터로 보고 이런 거더라고요.
음, 음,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그러니까 저는 계속 이동을 해야 되니까 가족이 영 불안해했는데 정말 많이 다녔어요.
네, 그렇죠. 아, 네.
어, 제가 모르긴 몰라도 한 강연만 작년에 한 삼백 회 정도는 한 것 같아요.
음, 그래요? 하루에 뭐 한 번 이상 오셨다고 봐도 되겠네요.
하루에 한 번꼴로 한 것 같아요. 방에 제 연구실에서 하거나 어디 가서 하거나.
예. 네, 네.
그 굉장히 바빴습니다.
네. 아유, 오늘 이 시간 모신 게 아주 영광인데요.
뜻밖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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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야 뭐 선생님이 오라 그러면 그냥 버선발로 <laughs> 뛰어옵니다만.
<laughs> 아유, 무슨 말씀. 예.
네.
근데 지금 최 교수님 말씀에서 참 재미있는 그 시각을 갖게 되네요.
네.
이 생태학을 하신 최 교수님은 이 지구에 있는 모든 삼라만상, 만물이 다 친구죠, 사실은.
네.
뭐 적이고 친구가 없는, 왜냐면 하나하나가 다 생태계를 구성하는 그런 긍정적인 입장을 하는 거니까요.
네. 그럼요. 뭐 긍정적이든 아니든, 그러니까 제가 최근에 이런 생각 한번 해봤는데요.
아니던
저희 분야에 천구백육십 년대에 처음으로 공진화라는 개념이 처음 소개가 됐어요.
공진화, 예, 에볼루션, 네.
Co-evolution이다. 이게 이제 일테면 벌이 꽃에서 꿀을 빨고 그 대신 꽃가루를 옮겨주고, 그래서 꽃과 현화식물하고 이 벌하고는 함께 진화할 수밖에 없는 거다.
그렇죠. 음, 그렇죠, 그렇죠.
생각해보면 <clears throat> 맞는 얘기이긴 한데 처음에 그 이론을 내세운 사람들이 굉장히 공격을 많이 받았어요.
네.
아니, 어떻게 종이 다른데 함께 진화하는 법이 말이 되냐.
음, 음, 음.
이게 하나의 closed system이고 여기도 시스템인데 무슨 두 시스템이 같이 말이 되냐.
그렇죠. 음, 음, 음. 근데, 음,
이제는요, 모든 진화는 다 공진화입니다.
그렇죠. 어차피 분류라는 건 사람이 인위적으로 한 거지 자연이 분류를 한 건 아니니까.
네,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도 우리 최 교수님 시각에서 보시면 이 생태계의 필수 불가결한 필요한 하나의 그 요소라고도 보시면 코로나 바이러스가 물론 인간에게 힘들긴 하지만 코로나 바이러스 입장에서 보면 나름대로 이유가 있는 그런 입장에서 보실 수 있겠네요.
예, 네. <laughs> 어, 그럼요. 그럼요.
예.
심지어는 제가 어, 선생님 영역을 좀 침범해가지고 작년 초반에 이건 바이러스 입장에서 보면 블루오션이다.
음, 예. 음, 음,
이건 뭐 역대 이렇게 기가 막힌 신 새로운 마켓이라는 게 등장했다는 게 이게 대단한 거다.
음, 그렇죠. 예.
왜냐하면 그동안은 야생동물들 몸에 그 바이러스가 있었잖아요. 뭐 그런 대로 살만했어요.
음, 그렇죠.
근데 호모사피엔스라는 종이 폭발적으로 늘어나면서 자기네 생활 공간이 필요하니까 자꾸 숲을 베어내고, 그러면 야생동물의 서식 공간은 자꾸 줄어들고, 그러니까 얘네들이 그, 그 야생동물들이 불안해하니까 기생충은 숙주가 불안해하면 튀거든요.
음, 음, 그렇죠. 아, 그렇죠.
아, 여기서 못 살 것 같다. 그러면 이주를 해야 되는데 건너뛰어서 내려앉아 보면 거의 백발백중 호모사피엔스 아니면 호모사피엔스가 기르는 가축이라는 거죠.
그렇죠. 음, 사람, 음, 가축, 예.
왜?
불과 만 년 전만 해도요, 우리는 진짜 존재감이 없었거든요.
음,
농경을 하기 전에는 정말 저 아프리카 초원에서 빌빌거리고 도망다니던 누군지도 모를 영장류였는데 농경을 하면서 그냥 폭발적으로 숫자가 늘어난 동물이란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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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계산을 한번 해보면요, 농경을 하기 전에 한 만년여 전에 계산을 해보면 우리 전체 중량이 자연계 포유동물 조, 조류 다 합한 그 동물 중량의 일 퍼센트가 안 됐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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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퍼센트가, 예.
근데 지금 계산해 보면요, 우리와 우리가 기르는 가축을 다 합치면 전체 포유동물 새 다 합친 거에 최소 구십육 퍼센트입니다.
음, 음, 음. 구십육 퍼센트요?
예. 이게, 이게, 이게 이해가 되시면요.
음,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일 퍼센트 미만이었다가 만 년 동안에 완벽하게 뒤집은 겁니다.
음, 음, 음.
전체 동물 중량에, 제가 얘기할 때 동물은 이제 좀 큰 동물, 그러니까 포유동물하고 새하고 합친, 우리가 길러서 먹는 것도 포유동물 아니면 새잖아요.
동물, 예. 음, 예.
그래서 고, 그렇게 계산을 해보면 우리가 차지하는 비율이 어떤 분은 구십구 퍼센트라고까지 얘기를 하니까요.
아, 정말요? 야, 그건 충격적인 얘기인데요.
이게 완전히 반전이 일어난 거잖아요.
예. 근데 제가 또 최 교수님한테서 배운 것 중에 하나가 이 지구에 존재하는 여러 가지 그 동물, 그러니까 동물성, 동물과 곤충 다 포함한 것 중에서 무게를 합치면 제일 나가는 게 개미라고 그때 얘기하신 기억이 나는데, 여기서 이 개미는 뺀 거겠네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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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미 빼고요. 예.
개미는 빼고, 예.
예. 곤충이나 박테리아나 얘네 빼고 이제 이 그래도 제법 체격이 있는 동물들로 계산을 해보면 이런 반전이 일어났으니까 지금 우리 해마다 조류독감 하고 있고요.
음, 빼고, 예. 어, 그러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뭘 의미하냐 하면 앞으로 이런 일이 끊임없이 벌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렇죠. 그럼 뭐 그 숙, 다른 동물 숙주로 하던 그런 바이러스가 튀면 구십육 퍼센트의 확률로 사람, 인간계로 들어온다 이런 얘기네요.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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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이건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고 봐도 되겠네요.
예. 네.
예. 생태계 입장에서 학자로 보시기에 코로나가 이 생태계를 교란했습니까? 아니면 생태계 안에서 일어나는 그냥 생태계 자연적인 현상 중에 하나입니까?
후자입니다.
후자요.
네.
예, 좀 더, 예.
최근에 뭐 우스갯소리로 인터넷에 돌아다니는 어, 편지라는 게 있는데요.
음, 음, 편지.
그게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가 인간에게 쓴 편지라고 그래갖고 돌아다니는 게 있어요.
음, 아, 그렇죠. 맞아요.
근데 미안하다, 너희들을 고생시켜서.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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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좀 잘 생각해봐라.
그 내가 이렇게 좀 나, 나대니까 니네들이 집에서 좀 쉬고 동물들이 참 편안하게 잘 돌아다니기도 하고 뭐 이, 이, 이런 식으로 이게 재미있게 쓴 편지가 인터넷에 돌아다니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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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렇죠. 예. 저도 한번 봤는데 정말 설득력이 있던데요.
어, <laughs> 예, 그럴라고 내가 왔노라 뭐 이런 식으로 했는데 약간 목적성을 띈 편지라서 뭐 저는 그냥 우습게 웃는 소리로 그냥 읽고 말았는데, 그 정말 어떻게 보면 지난 일 년 동안 어, 지구가 굉장히 많이 깨끗해졌거든요.
<laughs> 예. 그렇죠. 예. 어, 예. 음, 음, 음. 깨끗해졌다.
예, 어, 우리 뭐 미세먼지 뭐 이런 거에 덜 시달렸고요, 분명히.
그렇죠. 네. 음, 음,
그리고 어, 야생동물들은 덕분에 상당히 좀 편안한 삶을 보냈고, 또 어떤 의미에서는 우리가 물론 코로나 바이러스로 벌써 이백만 명 이상이 목숨을 잃었지만 일반 우리들의 입장에서 보면 지난 일 년 동안 거의 감기 한 번 안 걸리고 보냈잖아요.
음. 그렇죠. 맞아요. 네.
그 개인 수칙들을 다 잘 지키는 바람에 오히려 어떤 의미에서는 더 건강하게 일 년을 보냈단 말이에요.
음, 음. 그러네요, 정말.
그러니까 사실 생각해 보면 우리가 그동안 살아오던 이, 이런 방식이나 그런 것들이
음,
그렇게 현명하지 않았다라는 거를 되돌아볼 수 있는 좋은 계기도 된 거죠.
음, 음,
뭐 물론 코로나 바이러스가 우리한테 그런 걸 가르쳐 주려고 일부러 나타나 주신 건 아니시지만, 그래도 그 이, 이거를 통해서 사실은 저는 어떤 의미에서는 이제 뭐 과학자다 보니까 이런 설명을 마치 어, 하느님이 뭐 다 설계하셔가지고 내가 너, 인간이 사는 꼬라지가 영 안 좋아서 코로나 바이러스를 보내가지고 교훈을 주노라 뭐 이, 이런 차원으로 설명하는 건 뭐 설득력이 없지만, 어쨌든 코로나 바이러스로 통해서 우리가 굉장히 지금 힘든 시기를 겪고 굉장히 비싼 비용을 지불하고는 있지만 상당히 많은 걸 지금 사람들이 깨닫고 있는 것만큼 사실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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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렇죠.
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문제로 정말 많은 분들이 자연에 대해서 조금, 조금 생각이 바뀌는 거를 제가 그래도 옆에서 관찰하거든요.
음, 음,
이게 제가 통계를 잡아본 건 아닌데요.
그렇죠. 그렇죠.
느낌으로 제 주변에 많은 분들이 아, 우리 자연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살았다가는, 살다가는 아, 이거 좋지 않을 것 같은데 요까지는 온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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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깨달음을 준 거죠.
예, 뭔가 달라져야 되겠다 하는 데까지는 온 것 같아요.
네. 음, 음, 그렇습니다. 이젠 되돌아올 수 없는 강을 지난 거죠.
네, 예.
네.
그래서 교훈이 참 있습니다.
음, 맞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예. 오히려 정말 이거를 뭐 코로나를 끌어들인다는 게 아니고 여기서부터 생기는 교훈을 계기로 해서 우리가 한 발짝 나가는, 새로새로 나가는 그런 계기 삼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예. 정말 그래서 저 지금 이게 대학 신문이니까 우리 대학생 친구들 지금이 어떻게 보면 대한민국의 청년으로 아마 최고의 기회인 때일지도 모른다.
예. 예. 음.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세계를 향, 세계를 향해서 뻗어나갈 지금이 어쩌면 정말 절호의 기회일 거다 하는 생각을, 그런 얘기를 꼭 하고 싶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laughs> 음.
정말 실제로는 지금 뭐 우리 최 교수님 잘 아시지만 해외에 있는 젊은이들이 이제는 한국으로 오고 싶어서 지금 아주 안달을 하는 정말 그런 세상이 됐잖아요.
그럼요. 네. 네.
<laughs> 우리가 미국에 살 땐 사실 좀 미국이 부러움의 대상이었는데 요새는 미국 사람들이 한국을 오고 싶어하는 그런 세상이 됐단 말이죠.
그럼요. 아유. 네. 예.
참,
바로 그런 세상에서 지금, 어, 이제 어른이 돼가는 여러분은 뭐 헬조선 뭐 있다고 그런 이상한 얘기에 귀 흔들리지 마시고요.
예. 음, 그렇죠.
진짜 한번, 한번 세계를 호령해보는 그런 멋진 젊은이들이 됐으면 싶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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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이 주는 기회고 한국인이라는 걸 자랑스럽게 삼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죠.
그렇죠. 예.
예.
충분히 할 수 있으니까요, 이제는.
그렇죠.
예. 무지하게 재밌는 걸 발견했는데 끝까지 안 나오는 개미가 있다는 걸 발견했습니다.
학생 정원을 못 채웠다고 지금 그러는데,
벚꽃 피는 순서대로 문 닫는다라는 거였잖아요.
음,
왜 아무런 대책들을 세우지 않았을까?
음.
저는 그게 더 좀 안타깝고요.